안녕하세요. 여성가족과 조영라입니다.
네, 아, 저기, 조영라 주무관님이세요?
네네.
아, 저기, 지금 통화 가능하십니까?
네.
예, 저는 제주도민연대 이향이라고 하는데요.
어디시라고요?
제주도예요, 제주도.
네.
예, 제가 이제 청와대 청원이랑 그다음에 이제 요 기사를 보고 파주시청 그 여성 제가 물어가지고 제가 지금 연결이 됐는데요.
네.
그 유일의 아동 지금 사건 때문에 지금 저희가 학부모, 같은 학부모 입장으로서 좀 우려돼가지고요.
예. 네.
제가 그래서 제주도에서 이렇게 즉각 분리를 하냐 제가 이제 여기에 있는 여성 정책과 이제 그 주무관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예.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이제 하시는 말씀이 즉각 분리라고 해서 다 도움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아동이 너무 불안해하면 그것도 또 다른 아동 학대이잖아요.
네. 예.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즉각 분리로 실제로 제주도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해요. 그 아동 학대 피해 사례가 접수가 되더라도 그 상황이라든지 현장을 보고 나서 이게 이제 정말 그 아이가 위험하다 싶으면 즉각 분리를 하지만 예를 들면은 제가 읽어보니까 유일의 아동 같은 경우에는 그 신체에 어떤 피해 흔적도 없고 그리고 집이 단지 지저분하다는 이유인데 지금 맞벌이 엄마들 중에 깨끗하게 하고 다니는 엄마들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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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그리고 이제 만약에라도 지저분하다 하더라도 그거는 얼마든지 그 엄마 보고 다니면서 교육을 받으라 하면 돼요.
네. 네. 네.
애는 이제 애대로 그렇게 집에서 보호를 하고. 근데 아동학대 피해가 지금 그 사유가 보니까 제가 또 이제 여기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예산이 너무 많아요.
네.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 무슨 예산 말씀하세요?
경기 북부 아동 그 한 해 예산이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5명당 2억이 나오거든요, 예산이.
네. 네.
거기도 그 정도 하죠?
글쎄, 제가 경기 북부 25센터 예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예, 어쨌든 이게 지금 지금 아보전이라든지 쉼터라든지 제가 보기에는 이게 지금 영리잖아요.
예, 예. 네. 예.
이게 이 사람들이
네.
이게 아무리 저기 그 마음이 없다고 할지라도 일단 5명당 2억이 예산이 지원이 되면 늘 아이를 채우고 싶은 욕구가 더 강할 거예요.
네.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신체적인 어떤 학대나 아동 그 피해 사례가 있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애를 그 지금 한 달 넘게 이렇게 데려가고 그것도 4살이잖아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좀 이제 의심이 가는 점이 뭐냐면 보통 아이를 가진 그 엄마나 이 부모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감대가 형성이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 현장 조사원이라든지 그 기관장이라든지 제가 보기에는 약간 심리검사나 정신감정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왜냐면 지금 전혀 지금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되고 있어요.
네.
예를 들면은 애가 정말 뭐 머리가 깨졌다든지 멍이 들어가지고 지금 간 경우 같으면 즉각 분리를 하는 게 맞죠. 그죠? 그런데 그 신고 자체도 허위 신고인지 아닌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일단 그분들이 지금 대하는 그 부모나 아동을 대하는 태도가 제가 보기에는 약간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이 너무 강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지금 공감대가 전혀 남이 아파하는 거에 대해서 같이 공감을 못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 지금 엄마들 같은 경우에는 이 얘기를 듣자마자 다들 공감을 했어요.
네.
근데 양은기 그 현장 조사원이라고 제가 글을 봤는데
네.
그분이 결혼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결혼을 하시고 자녀가 있는 부모 같으면 절대 그런 행동을 못 하거든요. 만약에 이제 정말 아동학대 그 피해가 있어서 이렇게 분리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다 응원을 하지요. 그렇지만은 지금 글을 읽어보면 그런 것도 아니고 제가 제주도에 있는 상황이랑 지금 경기도에 있는 상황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지금 인구도 일단 더 많고 애들이 지금 거기에 어느 정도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일단 5명당 2억의 예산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그 돈을 일단은 돈이 먼저 운영이 돼야지만이 거기도 운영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정말 좀 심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금 주무관님께서 그쪽 관리 감독을 하실 때 그 사람들 정신
저희는 거기를 <laughs> 관리 감독할 권한은 없고요. 예, 저희는 행정기관이고, 예, 네.
보통요, 제주도 같은 경우에도 아니요. 제주도도 지금 여성정책과에서 관리를 해요. 그러니까 감사라든지
그리고 도청에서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저는 시청이고, 예.
그리고 아보전은 시청이고 지금 쉼터는 도청이죠.
아니, 아보전을 관리 감독하는 것도 도청이고, 저희는 저희 시설에 입소를 했고, 그 아이가 저희 시설 아이기 때문에 이제 입퇴소 절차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입회소 절차를 도와주는데 지금 그 공무원님이 하고 계시는 행동들도 제가 보기에는 엄마들의 공감을 지금 못 얻어요.
예, 예. 네. 네.
왜냐하면 지금 유일의 아동 학부모가 지금 계속 올린단 말이에요.
네.
글들을. 오늘 어떤 일이 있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보면 사실 저는 지금 주무관님도 지금 자녀가 혹시 있으세요?
네. 예, 예. 네. 네.
있는데도 그렇게 결정을 하셨어요?
아, 선생님, 제가, 예, 선생님, 이게 아동 학대, 이 아동 학대 조사와 입소라는 게 개인이 결정할 만한 그런 간단한 문제가 아니잖아요.
4살짜리, 예, 4살, 아니야, 그러니까
그죠? 아이의 인생과 그런, 예, 그런 거를 예, 개인이 결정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예, 선생님 잠깐만요.
그렇죠. 개인이 결정할 문제가 아닌데, 법원에 났는데, 아니요. 잠깐만, 제 얘기 잠깐 들어보세요.
예, 예.
법원의 판결이 났는데 불구하고 그거를 또 개인의 또 결정이 아니라고 하면 누구 결정을 받는 거예요?
예. 네, 선생님 제 얘기를 잠깐 들어보시겠어요?
예.
이게 이런 일들이 개인 혼자서 정말 그 선생님 말씀대로 한 명 개인이 뭐 사이코패스가 있다면 그 사이코패스 있는 사람이 잘못된 결정을 해서 한 아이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면 그건 굉장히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그 피해를 준 거잖아요. 응.
그런 큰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절차는 다 절차가 있고, 다 이렇게 뭐 회의를 거쳐서, 솔루션 회의를 거쳐서 입소 결정이 나고, 그 입소를 해달라고 시청에 의뢰를 하면 시청에서 입소 통보를 해주는 거고, 퇴소를 할 때도 개인이 그냥 나 데려가고 싶어, 당장 오늘 데려갈 거야 이러고서 이렇게 팍 데리고 나오는 게 아니라 또 퇴소 절차가 있어요. 그럼 퇴소를 절차를 하려면 또 아동복지심의위원회가 있어서 그 심의위원회에 변호사도 있고 의사도 있고 정신 쪽 전문의도 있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구성이 되어 있어서 또 한 개인이 잘못된 판단으로 또 내보내서 뭐 정인이처럼 재학대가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이 집은 그렇진 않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매뉴얼이 있고 절차가 있는 거예요.
매뉴얼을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예. 그건 보건복지부에서 그 지침을 한번 찾아보시고요. 예, 그래서 지금 절차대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지금 주무관님 절차대로 진행을 하기에는 지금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네네. 예.
그리고 지금 아니요.
그리고 지금 이제 선생님이 그렇게 뭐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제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지금 엄마들이 얼마나 광분을 하고 있는지를 아셔야 돼요.
음,
시청에서는. 제가 왜 조영라 주무관님 이름까지 제가 지금 알아내서 이걸 전화를 해야 됩니까?
예, 예.
그렇잖아요. 이게 지금 엄마들이라면 모두 다 맞벌이 하는 엄마들이라면 다 공감을 해요. 그러면은 어떤 엄마들이 이렇게 말해요. 그럼 나는 무기징역이다. 이 정도 상태에서 애를 끌고 간다 그러면 난 무기징역이다.
음, 음, 음,
예? 각각 밭에 나가서 일하는 엄마들도 있고.
음. 선생님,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이게 학대다 아니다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게 개인에 대한 얘기이기도 하고, 그 상황에 저희는 없었잖아요, 선생님.
아니 기준 지금 매뉴얼은 선생님께서 지금 저보고 지금 선생님 자체도 매뉴얼 없이 지금 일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왜냐하면 진짜 매뉴얼이 있으시면은 입소 절차에 대해서 그거를 결정을 하고 또 그거를 조치를 시행한다는 사람 같으면은 어떤 매뉴얼이 있다고 즉각 즉각 대답이 나와야지 그걸 보건복지부가 찾으라는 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잠깐만요. 심리검사를 아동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담당 아보전이라든지 제가 보기에는요. 거기 현장 조사원 그리고 여기 있는 그 쉼터에 있는 사람들도 심리검사 다 하셔야 돼요. 이 사람들이 어떤 경로로 그 자리에 왔는지도 사실 검증되셨습니까? 이거는요, 굉장히 힘든 그 판단을 내려야 하기 때문에 전문가를 뽑으셔야 돼요. 그리고 전문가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심리 상태가 어떤지, 이 사람이 공황장애를 겪은 경력이 있는지, 정신병리를 경력이 있는지, 아니면 이 사람이 가정학대를 받아서 어렸을 때 받아서 내가 어떤 아보전에 내가 취직을 해서 아이들을 돕고 싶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졌던 사람이 있는지, 아직도 외상 트라우마가 있는지, 전혀 지금 제가 봤을 때는요, 이 아보전에 있는 사람들이 전혀 공감대를 없어요. 제가 왜 사이코패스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냐면 남의 아픔을 전혀 못 느껴요. 그리고 매뉴얼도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법원의 판결이 났을 때는 어떤 심의 절차를 거치는데 그 기간도 너무 길어요.
네.
왜 그 기간을 그렇게 길게 잡습니까? 남의 일을 데려다 놓고. 애는요, 지금 아동이 4살짜리예요. 만 4살. 그러면 걔는 정말 진짜 극도의 공포감을 느끼고 있을 때라고요. 그러면 이거를 같은 공감대를 가진 엄마라면 절대 이런 행동을 못해요. 일단 아동을 집에 조치를 취하고 방문을 계속 한다든지 아니면 엄마 재교육을 하는 걸 한다든지 일단 법원에서 판단이 났으면 거기에다 어떤 매뉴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매뉴얼도 없고 개인적인 판단을 한다. 근데 그것을 아보전이 한다. 저는 그 영리를 취하는 그 단체에서 그 결정을 한다고 하면요. 그건 당연히 자기 이익을 따라서 결정을 하겠죠. 아동을 위해서 결정하겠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저희 엄마들이 광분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저희는 맨 처음에 예산이 2억인지도 몰랐어요. 근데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5명당 2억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게 벌써 비즈니스라고요. 지금 돈, 그거 2억 1년에 벌라고 해보십시오. 여기 벌어집니까 지금? 안 벌어지죠? 그러면은 거기는 항상 또 애들이 30명이 항상 채워져 있다면서요. 그게 말이 됩니까? 왜 어떻게 항상 30명이 채워져 있어요? 어떨 때는 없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있을 수도 있는 거지. 그러면 그 남은 빈 공간을 누구를 채워놓느냐?
선생님, 거기는 아이가 항상 성심병을 채우거나 그러진 않고요.
채워져 있다고 들었어요.
선생님이 지금 되게 이렇게 흥분하시고 그러신 마음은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해요.
조사를 좀 해보십시오. 주무관님 지금 좀 의심스럽네요.
그렇지만 선생님이 지금 모든 상황을 다 올바르게 알고 계시지 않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면 빨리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을 여기서 시청도 파주시 여기서 심의위원회에서 어떻게 결정을 할지 그 기다리라고요?
예, 근데 그거를
그럼 엄마는 애가 한 시간만 없어져도 난리가 나는데, 예? 그 어떻게 그렇게 세월아 네월아 합니까? 그러면 다른 또 대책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 거기에 대해서 회의하셨습니까? 심의위원회에서 안 했죠? 그 엄마 그
지금 법률 자문 중이에요.
법률 자문이라고 할지라도 여기는 그러면 애를 일단 돌려보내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시라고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정말 주무관님도 지금 이해가 안 가요. 예?
네, 선생님, 그 선생님의 고견은 저희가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생각이 아니라 당장 조치를 취하시는 거예요.
저희도
엄마라면은 여기 있는 엄마들이요.
절차가 있기 때문에 당장 내보낼 수 없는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
저희가요. 지금 제주도에 있는 엄마들이
그리고 그렇게 고성을 계속 하시면 저희는 통화가 계속 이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이만은 전화는 끊겠습니다.
참 정말 이 사람 정말.